Welcome to online worship. Shalom, shalom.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하시고 또 안전하시기 바랍니다. Be safe and be healthy. And let's start our worship service for October uh, fourth week. 우리 시월 넷째 주일입니다. 다 같이 어, 시편 백십삼 편으로 예배로 나아갑니다. The responsive reading today is Psalm one twenty-three. Let's all come and worship our living God. 시편 백이십삼 편. 하늘에 계시는 주여, 내가 눈을 들어 주께 향하나이다. I lift up my eyes to you, to you whose throne is in heaven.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As the eyes of slaves look to the hand of their master, as the eyes of a maid look to the hand of her mistress, so our eyes look to the Lord our God till he shows us his mercy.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Have mercy on us, O Lord, have mercy on us, for we have endured much contempt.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We have endured much ridicule from the proud, much contempt from the arrogant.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또 우리를 모든 시험에서 이길 힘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Welcome again all youth and family members. Christ Jesus loves you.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자, 이제 청소년 멘토링 계속 이번 주에도 했고요. 또 고등학교에 가서 강의도 했고 그들에게 또 꿈도 주고 이렇게 했습니다. 청소년 가장 거주 후원 또 우리가 돕고 결식아동, 그렇죠. 탈북민 지원하고요. 어, 몽골에 우리 분들이 왔어요. 제가 같이 사진 찍는 거를 안 했네요. 그런데 어, 다음 주에 한 번 더 만나니까, 그리고 간다 그러니까 사진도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보서 여기 보여드릴게요. 어, 그들에게 저희 옷 물품을 다 잘 전달을 했습니다. 네, 여러분의 모든 support, 후원, 그리고 기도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hymnal number two eighty-five, Oh Happy Day That Fixed My Choice, 이백팔십오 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같이 찬송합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이백팔십오 장입니다.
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이백팔십오 장 같이요. Oh happy day that fixed my choice on thee, my Savior and my God. Well may this glowing heart rejoice and tell his raptures all abroad. Happy day, happy day, when Jesus washed my sins away. 이 절요. He taught me how to watch and pray and live rejoicing every day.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절입니다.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씻은 날. He taught me how to watch and pray and live rejoicing every day. Happy day, happy day, when Jesus washed my sins away. This done the great transactions done, I'm my Lord's, and He is mine. He drew me in, I follow on, charmed to confess the voice divine. Happy day, happy day, when Jesus washed my sins away. He taught me how to watch and pray and live rejoicing every day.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이제 또 회중기도 Congregational Prayer, 아빠 하나님 부르고 가정과 각 예배 처소에서 대표자가 기도할 때 In Jesus' name we pray. 아멘 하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의 나라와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나라 민족을 위해서 복음으로 남북 평화 통일, 세계 보건 평화 경제를 위해 재난 분쟁 지역 있습니다. 선교지 선교사님들 위해 복음 구원으로 우리의 모든 우리가 기도하는 분들 예수님 믿게 교회 예배를 위해 유스 학업, 청년 배우자, 직장 생업, 가족, 친지, 부모님, 자녀, 친구, 선생님, 학교, 외국인들, 또 우리의 모든 계획과 주님 인도하심 위해서 건강하고 강건함 사건 사고로부터 보호하고 지켜주시길 기도합시다. 그리고 특별히 또 환우들, 아픈 분들 질병에서 빨리 치료될 수 있도록 또 우리가 이제 병원 심방도 이렇게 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지난주에 이렇게 뵙게 돼서 우리 집사님과도 같이 그 병원에서 기도하고 말씀 보고 참으로 아, 복된 시간이었어요. 감사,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완전한 회복 어서 속히 될 수 있도록 계속 또 우리가 노력도 해야죠. 잘 치료받고 또 이렇게 재활하고 하면서 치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이단 우상 제거, 특별히 요즘에 보니까 이단들이 더 활개치는 것 같아요. 길거리에서 이런 공공장소에서까지, 역 주변 이런 데서까지 나와서 예, 뭐 유월절을 지키자 같이 이런 얘기들은 다 이단이에요. 유월절이라는 것이 정말 그 하나님의 방식으로 우리가 예배하고 제사드리고 기뻐하는 것이지 그들의 인간의 축제에 예, 그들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예, 하는 것이 그거 유월절이 아닙니다. 이런데 우리가 현혹되지 않고 우리가 더 이럴수록 예배 열심히 우리가 드리고 이렇게 이단 사탄에 대적해서 기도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이 시간에 잠깐 이 화면 멈추시고 멈추시고요. 한번 같이 간절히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Bible reading worship today is the book of Exodus. 예, 성경 읽는 예배 우리가 이제 요절 그리고 암송 위주로 하고 있죠. 지난주 창세기가 다 끝나고 이제 출애굽기 시작하는데요. 출애굽기 일 장에서 십오 장까지 이 출애굽하는 첫 과정까지 보게 되는데요. 어, 이제 출애굽기 그 요절 말씀 보기 전에 이 배경을 알아야죠. 우리가 이곳에 어, 이제 보면은 창세기에서 이 고센 땅이죠. 여기에 보면은 이쪽에 고센 땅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 애굽이에요. 이집트예요. 이집트의 이 고센 땅 라암셋이라는 곳, 이곳에 아, 야곱이 다 그 자식들을 데리고 여기 이제 요셉이 마련해 준 곳이죠. 예, 이곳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 년 이상, 예, 사백삼십 년 이렇게 있으면서 어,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큰 민족을 이룹니다. 그래서 예, 그 어린 아이 여인들까지 하면은 이백만 명, 아주 큰 민족이에요. 그, 그때 당시로서. 그리고 지금도 이백만 명이면은 아주 꽤 그래도 규모 있는 도시죠. 예. 그런 대전이 한 비슷한 사이즈인데요. 예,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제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옮겨주시는 거예요. 이 가나안 땅으로 이렇게 옮겨주시는데요. 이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는 이 여정입니다. 그 여정이 출애굽이에요. 출애굽, Exodus, exit 한다는 거예요. 예, 출애굽, 예, 피, 피신 나온다는 거예요. 이 노예 생활, 노예가 됐거든요. 그동안에. 그동안에 이제 바, 바로의 치하에서 노예가 돼버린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이 자유함을 주시는데 요 삼십팔 년이 걸렸어요. 플러스 이 년 동안은 직진해가지고 사십 년이 걸렸어요. 그래서 아, 이 이제 광야를 거쳐서 가는 이 여정을 우리가 출애굽에서 배우고요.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을 나와서 이제 홍해를 건너는, 예, 홍해를 건너는 것까지 해서 우리 마치려고 하는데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세가, 모세가, 어, 그렇죠. 그 애굽의 에, 왕자로서 크죠. 에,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런데 나중에 어, 이제 살인을 하고 피신을 하면서 시내산에서 나중에 또 이제 미디안 광야 여기까지 가는데요. 예, 그랬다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받습니다. 오늘 찬송가대로. 예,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출애굽기 삼 장에 가면 그 모세요. 왕자였던, 예, 왕자, prince예요. Prince of Egypt. 그래서 이 Prince of Egypt 모세가 영화는 또 십계라는 영화도 있는데 보면 드디어 본인이 사십 세 이후에 사십 세 이제 지나서 바로, 어, 이런 고난의 시간을 가지고 한 팔십 세가 됐을 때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 출애굽시키는 이 이제 책임을 맡기시는 겁니다. 지도자의 책임을 맡기시는데요. 이렇게 이제 하나님 부르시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거룩한 땅이다. Holy ground. Do not come any closer. God said, take off your sandals, for the place where you are standing is holy ground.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예, 이제 이 떨기나무, 호렙산의 떨기나무, 예, 거기서 불, 불꽃이 있는데 그것이 꺼지지도 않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모세가 그 다음 명령 사명을 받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출애굽을 시킬 것이다. 그리고 이 산에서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또 받습니다. 십계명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다음 주에 십계명을 다 외우려고 한번 해볼 건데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약속 주시고 파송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해요? 이제 모세가 두 가지를 얘기하죠. 하나는 아니 저를 그냥 난데없이 예, 다시 이스라엘 민족에게 또 바로 앞에 나타나면 너는 누구냐? 그리고 어디 가서 왔느냐? 이렇게 얘기하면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이죠. 그래서 이것이 유명한 말씀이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I am who I am. I am who I am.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시간 전에, 공간 전에. 그러니까 하나님 뭐 언제 태어났냐 이런 것이 의미가 없어요. 왜냐? 우리 God, 우리 인간의 생각, 인간과 같이 시간 속에 갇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시거든요. 원래 계신 분이에요. I am who I am. 지금도, 어, 과거도 또 앞으로 영원까지. 그러므로 이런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모세 너를 보낸다 이렇게 말씀 말하라 라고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또 모세가 한마디 더 하죠. 그런데 저는 말을 못해요. 예, 뭐 지도자로서 백성들을 이끌고 또 바로한테 뭔가 말을 해야 되는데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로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그래서 아론이에요. 아론이죠. 아론이 그러므로 이 레위 지파죠. 모세랑 아론 다 레위에서 아론이 이제 제사장의 가문이 되는 거죠. 아론이. 예. 그래서 then the Lord said to Moses, See, I have made you like God to Pharaoh, and your brother Aaron will be your prophet. 예. 대언자, prophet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어, 선포를 대언을 하는데, 우리로 보면은 어, 이제 영어로 spokesperson이라고도 뭐 우리 일반 사회에서는 있죠. 대변인, 대변인이죠. 이런 것. 근데 하나님의 말씀, 또 모세에게 주시는 이런 하나님의 영감과 말씀을 이 이제 대변인이 되는 거예요. 아론이 이렇게 이제 팀을 만들어서 보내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드디어 출애굽을 하죠. 이 이제 과정 중에 열 가지 재앙이 있지 않습니까? 그 열 가지 재앙 우리가 뭐 많이 출애굽기 읽으면서 봤을 거예요. 예, 뭐 그 안에는 흑암, 어두움도 있고요. 강물이 피로 변하는 것, 개구리도 있고, 이도 있고요. 우박도 있고요. 이러한 것 중에서 가장 심한 재앙이 뭐냐면 바로 그것이 이제 가장 심한 재앙이 장자를 치시는 거예요. 장자를 죽인다. 그것이 바로 유월절인데요. 이것이 진정한 유월절인데 뭐냐? Passover, Passover. 하나님께서 우슬초에다가 이 피를 발라가지고 이 짐승의 제사, 그렇죠? 거룩하게 하는 이 피, 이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그곳은 내가 지나치겠다 말씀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은 다 그 피를 발랐기 때문에 문설주에 다 그 죽음의 사자가 그냥 지나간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 죽음의 사자, 그런데 바로 이집트 애굽 땅은 그냥 통곡을 하고 곡성이 끊이질 않는 거예요. 그날 밤에 다 장자들이 죽었어요. 바로의 큰아들까지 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면서 이제 바로의 이 완악함을 꺾으시고 드디어 출애굽 백성들이 를 보내주는 거예요. 출애굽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정한 유월절이죠. 어, 그런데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피, 보혈의 피, 그렇죠. 그 보혈의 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잖아요. 그 의미가 유월절이 중요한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는 유월절에 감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큰 명절, 어, 삼 대 명절 중 가장 큰 명절 유월절입니다. Passover. 그리고 우리는 매일매일 따로 하는 게 아니고요. 매일매일 이 매 예배가 그 구원의 감사, 유월절과 같은 거라고 또 생각도 됩니다. 그래서요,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데요. 뭐예요? 이제 광야에 나오니까 얼마나 더워요. 그리고 또 사막 지역이니까 밤엔 얼마나 추워요. 마치 요즘과 같은 날씨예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고 춥잖아요. 감기 조심해야죠. 그래도 저녁에는, 아, 그 오후에는 햇볕이, 햇살이 아주 따갑기도 하고요. 아직 덥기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이 사막 지역 광야를 지나갈 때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낮에는 이 구름이 햇살을, 햇볕을 가리고요. 강한 태양 빛을 좀 가리워주고 그림자를 만들고, 밤에는 따뜻하게 불기둥, 하나님 아까 호렙산에서 하나님 불 가운데 나타나셨죠. 하나님의 존재, 같이 하심을 또 보여주는 거고, 따뜻함을 주고 거기에서 빛을 주고, 이렇게 해서 무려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를 하십니다. 그런데요, 이제 큰, 큰 문제가 나타났어요. 그것이 가다가 홍해를 만난 겁니다. 바다를 만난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이백만. 그리고 이백만의 그, 그 어린아이도 있고 부녀자도 있고 노인들도 있는데 이백만이 딱 바, 바다가 앞에 가로막고 있어요. 그리고 뒤에는 이제 바로의 군사들이 쫓아오는 거예요. 마음이 변해가지고 전 이스라엘 보냈는데 아, 저 노예들을 다 보내고 나니까 마음이 또 변했어요. 쫓아가서 다시 가서 잡아오자. 뒤에 뒤쫓아오는데 막 목전까지 다다랐어요. 그랬을 때 어떻습니까? 바로 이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용기를, 담대함을 주시고 믿음을 주셨는데 이 말씀을 주시고 그 다음에 홍해가 갈라집니다. 모세가 기도할 때 홍해가 갈라져요. 그 지팡이를 들고 모세가 기도하죠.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죠. 모세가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그렇죠? 그 홍해에다가 다시 바닷물에는 예, 저 애굽 마차, 말, 군, 군대 다 거기 물에 수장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그렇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이것은 외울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요, 요 부분 십삼 절을 외우면 좋아요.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 말씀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 말씀. 너희는 가만히 서서 두려워하지 말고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우리가 무엇을 할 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우리가 불안하고 낙심하고 어떻게 하나 할 때에 오히려 가만히 stand still, 가만히 서서 stand still and look upon God, look upon Jesus. 예수님을 바라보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라. 그리고 그가 행하시는 구원을, 구원을 보라 말씀한 거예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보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라는 것입니다. 예, 그것을 오늘 이 요절 우리가 암송 말씀에서 볼 수가 있고, 그 결과 어떻게 돼요? 그 결과 이 홍해가 갈라지잖아요. 놀라운 일이죠. 이백만 한 도시가 건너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 모든 그 바다를, 예, 바다가 양쪽으로 갈라지고 그 사이 마른 길이 나와서 그 모든 백성이 가축들 포함해서 다 지나갑니다. 지나가고 나서 이제 애굽의 군대가 들이닥치죠. 따라오잖아요. 바다 한가운데로. 그런데 다시 바닷물이 도로 어, 합쳐지면서 모두 다 수장되는 거예요. 그것이 애굽 사람을 다시 보지 아니하니라. 이걸로 이제 따라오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이제 앞으로 이 드디어 광야 생활의 시작인데 또 여기서 삼십팔 년, 사십 년이 걸리는 이유가 뭡니까? 이제 우리가 다음 주부터 보겠지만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 또 모세를 비난, 비방하고 그러므로 또 이제 순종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믿음 가지 않고 믿지 못하고 이러한 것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 그 이제 대표적으로 그 기간을 예, 이제 하나님께서 사십 년으로 너희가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예, 이제 벌을 예, 불평하고 한 불순종하고 한 것에 대해서 이제 그 기간으로 바로 잡으시는 기간이에요. 그 기간으로 이제 사십 년을 삼게 됩니다. 이제 앞으로 우리가 읽을 건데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늘 마지막입니다. 이런 일이 있은 다음에 모세가 하나님을 찬양하죠. 모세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홍해를 잘 건너고 와서. 그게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 말씀이죠. 뭐예요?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예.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 말씀인데요. 요 앞부분 요거 같이 외우면 또 좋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러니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렇죠. 이 전절 말씀과도 연결이 되죠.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에, 나의 힘 되신 하나님, 우리의 노래이신 찬양 받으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 구원자, 그분만이 나의 구원이시잖아요. 우리가 누구의 힘을 의지하겠어요? 인간, 인간을 의지할 수가 없잖아요. 어떤 것을, 우리의 돈을 의지합니까? 우리의 뭐를, 지식을 의지합니까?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죠. 오로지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자. 구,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자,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그리고 이제 다음 주, 다음 주에는 이제 십계명 암송도 이렇게 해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출애굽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정말 주의 말씀 받고 은혜가 있고 힘이 되기를 바라고요.
하나님 두나미스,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능력으로 우리 삶에 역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이 말씀 읽는, 성경 말씀 읽는 예배 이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칩니다. The Lord's Prayer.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 kingdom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and forgive us our trespasses as we forgive those who trespass against us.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evil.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nd ever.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더 기도하고 또 이제 여러분 오늘은 예배 말씀 좀 일찍 제가 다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말씀 읽으시면서 건강한 한 주 되시기 바라고요. Thank you so much for your all supports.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and I'll see you all next time. Bye bye.